네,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김건희 논문 표절 검증 결과 공개를 공약으로 숙명인들의 선택을 받은 총장에 대해 오늘 이사회는 총장 선임에 대한 재의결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에 22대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인 조국혁신당 강경숙 의원과 김건희 여사 논문 표절 검증을 위한 범학계 국민검증단, 한국사립대학교 교수연합회, 야6당 청년대표단, 조국혁신당 인천시당 등은 이번 숙명학원의 행태를 강력하게 규탄하며 기자회견을 합니다. 참석자는 강경숙 의원, 유원준 범학계 국민검증단 검증교수, 김익진 한국사립대학 교수연구연합회 사무총장, 김진현 야6당 청년대표, 김중훈 조국혁신당 인천시당 위원장, 그리고 양소영 조국혁신당 정책위 부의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숙명여대가 김건희 여사 석사 논문 예비조사에 착수한 시기입니다. 교육부 훈령에서는 늦어도 18개월 안에 모든 절차를 마무리할 것을 규정하고 있지만 지금도 아직까지도 최종 결과는, 검증 결과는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대학 구성원은 제대로 된 검증을 요구했지만 대학 당국은 계속해서 묵살해왔습니다. 대학 구성원들의 요구는 김건희 여사의 석사 논문 검증 원칙을 밝힌 문시연 교수의 총장 선출로 이어졌습니다. 문시연 교수가 특별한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닙니다. 늦어질 대로 늦어진 연구 검증 절차를 진행하겠다는 기본적인 원칙을 밝힌 것에 불과합니다. 지난 6월 20일 열린 숙명학원 2차 이사회에 참석한 이사들이 문 교수를 신임 총장으로 선출해 9월 임시 시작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임기 시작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숙명학원이 오늘로 예보된 정기이사회에 총장 선출에 대해 재논의하겠다는 안건을 올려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학교법인 숙명학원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6월 20일 진행된 이사회의 의결 정족수 해석과 관련해 이견이 제시됐고 이와 관련한 문제를 교육부에 유권 해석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교육부는 이에 대한 답변을 보낼 계획이 없고 오늘 이사회는 법인의 자체적인 판단 아래 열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숙명학원 이사회가 견지해야 할 가장 우선적인 원칙은 바로 총장 선거 결과를 바꿀 그 어떠한 요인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지난 6월 20일 이사회 회의록에 보면 선관위는 이번 선거가 숙명여자대학교 총장 후보 선출 및 선거관리 규정에 근거하여 중립적이고 공정하게 진행되었음이라고 밝히며 이사회가 문시연 후보자를 21대 총장으로 선임 의결한 바 있습니다. 숙명학원 주장대로 규정 적용에 있어 해석의 문제가 발생해 명확하게 해야 할 문제였다면 대외적으로 형식적인 절차임을 명확하게 내보이고 총장 선거 결과를 존중하겠다고 밝혔으면 될 문제였습니다. 또한 의결 정족수 해석 문제에 대해서도 여러 견해가 있는 바 지난 6월 21일 이사회 결정을 고수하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사회 개최 사실이 언론에 먼저 보도되며 숱한 추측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그렇지 않아도 석사 논문 검증 하나 못하는 대학이 되어 상처받은 대학 구성원들에게 또 다른 혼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여기서 숙명여대 이사회가 별다른 이유도 없이 총장 선임 안건을 재투표해 부결시킨다면 이는 명백히 외부 개입에 의한 의사결정 번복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학은 다시 혼란에 빠질 것이고 작년과 마찬가지로 주요 관계자들이 청문회 혹은 국정감사에 증인으로 출석해 이 상황에 대해 답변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사학 중 한 곳인 숙명여대의 교수, 학생, 동문은 물론 수많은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학생이 리포터 표절하는 것도 문제 삼는 시대입니다. 그 시기로 돌아가서 해석하더라도 이미 심각한 표절이 있었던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최소한의 상식적인 판단과 견해를 밝힌 총장 후보자가 최종 선임되지 않는다면 이는 숙명여대의 씻을 수 없는 흑 역사로 남게 될 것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미 숙명민주동문회는 예상 밖의 일이 생겼다. 만약 외부 기관의 불순한 압력으로 총장 선임 결과가 뒤집힌다면 숙명인이 들고 일어나지 않을 수 없다. 라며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아울러 용산 대통령실과 교육부에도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대학민주주의와 연구윤리에 반하는 어떠한 시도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대학 자율성은 헌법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사회는 대학 학사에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명확한 근거도 없이 민주적으로 선출된 총장을 선임하지 않는 것은 대학 자율성의 침해이자 연구 검증을 실질적으로 방해하는 학사 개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려했던 상황이 발생한다면 국회 교육위는 청문회를 비롯해 동원 가능한 모든 방안을 강구해야 합니다. 교육시민사회단체와도 연계해 누구나 다 아는 그 사실을 세상에 내놓을 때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 사안은 더 이상 개별 대학의 연구윤리 문제가 아닙니다. 숙명학원 이사진이 순리대로 이를 풀어갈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며 기자회견을 마칩니다. 강경숙이었습니다.
저는 전국의 수많은 사립대학교 교수회 연합회 회장단으로 구성된 한국사립대학교 교수연합회 대외협력위원장 유원준입니다. 오늘 숙명여대 총장 선임에 대해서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대학이라고 하는 곳은 이렇게 복잡한 곳이 돼서는 안 됩니다. 학생한테 좋은 것은 대학에 좋은 것이고 학생에게 나쁜 것은 대학에 나쁜 것이며 대학은 상식과 그리고 공정과 정의를 가르쳐야 될 장소입니다. 더구나 숙명여대는 우리나라의 수많은 사립대학 가운데서 가장 민주적인 거버넌스를 가지고 있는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명문 사립대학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마는 전 구성원들이 민주적인 절차와 합의에 따라서 총장을 선출할 수 있는 대학이 우리나라에 과연 몇 군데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숙명여대는 아주 좋은 제도를 가지고 있고 또 오랜 전통을 잘 지켜온 그런 매우 모범적인 대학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모든 사립대학에서 매우 부러워하고 그리고 본받고 싶은 그런 거버넌스를 가지고 있는 대학입니다. 그런 대학에서 합법적으로 선출된 총장 후보자가 정당하게 임기를 시작할 수 있도록 온 국민들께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말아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특히 이번 총장 선출에서 많은 학생들이 압도적인 지지를 모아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학생보다 소중한 존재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이 합리적인 절차에 따라서 그리고 바람직한 자기네 의사를 표출할 수 있는 이런 모범적인 계기는 전국 대학으로 확산돼야 마땅합니다. 숙명여대 문제는 결코 숙명여대 일개 대학의 문제도 아니고 또 어느 총장 후보자 개인의 문제도 아닙니다. 상식과 공정과 합리를 가르쳐야 될 대한민국 대학사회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추구해야 될 가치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이번 사태가 어느 특정한 사람의 잘못된 욕망 때문에 대학 전체가 뒤틀리는 아주 불행한 사태를 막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미 그 논문이 어떠한 논문인지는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지극히 형식적인 절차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 형식적인 절차조차도 수행하지 못하도록 외부에서 압력이 가해진다면 이것은 대학에 있어서 심각한 불명예이자 영원히 역사에 남을 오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숙명여대 구성원들의 합리적인 선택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지를 아끼지 않음과 동시에 모든 국민들에게 바른 것이 무엇인지, 상식이 무엇인지, 공정이 무엇인지를 숙명여대 이사회가 명확하게 보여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국혁신당 강경숙 의원의 회견에 이어서 유원준 범학계 국민검증단 검증교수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진현 야6당 청년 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6당 청년정치인 대표 김진현입니다. 제가 이 일로 연단에 또 서게 될 줄 솔직히 몰랐습니다. 저는 지난달 10일 숙명여대 정문 앞에 가서 전체 분량의 절반가량이 표절 문구로 판정받은 김건희 석사 논문 검증에 왜 숙명여대가 3년씩이나 허비해야 되는지 질책한 바 있습니다. 도대체 왜 김건희한테만큼은 우리가 합의한 원칙이 자꾸 왜곡당하는지 물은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다시 그 원칙이 왜곡당할지 모른다며 우려하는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차기 총장 표결 절차를 진행해놓고 7월 30일인 오늘 또 다시 총장 표결 사안을 이사회에 상정하겠다는 것입니다. 100번 양보하겠습니다. 대통령의 부인이 살아오면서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논문 표절 자랑스럽진 않지만 한 사람을 완전히 매도할 만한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주가 조작이나 국정 개입 같은 거창한 혐의가 아니란 말이죠. 또 어느 대학에서 불량한 논문을 검증하는데 부주의해서 자기의 뜻과 상관없이 긴 시간을 허비할 수 있습니다. 어디 검증할 논문이 한두 편이겠습니까? 교원 행정력의 부족이라고 봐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느 대학에서 총장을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 선출해놓고 얼마 안 가 재표결에 붙이는 경우도 매우 드물지만 있습니다. 대학교 이사회 진행이라는 것이 어디 보통 상식으로만 해석 가능하겠습니까? 각자 나름대로의 사정과 이해관계, 갈등의 산물이라고 이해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가능성이 적은 그 여러 가지 경우가 겹치는 순간 그것은 우연이 아니고 의도적인 왜곡에 해당합니다. 대학 정관에 따라 이사회에서 결정한 일이라며 관여하지 않았다는 교육부의 입장을 지금 어느 누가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자꾸만 우리 모두가 속한 공동체의 기준을 비하하지 마십시오. 단언컨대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수준 낮은 집단이 아닙니다. 진보, 보수, 좌우를 떠나서 보통의 구성원이 타당하다고 인정한 합의의 합의와 원리를 자꾸만 침범하지 마십시오. 그저 공허한 경고성 구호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대의민주제 원칙을 심각하게 훼손한 국정 최고 책임자를 권좌에서 쫓아낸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의 교훈을 받아들인 세력은 성공하고 교훈을 잘 알지 못하면 실패하며 알고도 무시하면 패가 망신한다는 역사의 원리를 모두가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숙명여대 총장 이사회 선임 재의결건에 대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강경숙 의원, 그리고 유원준 범학계 국민검증단 검증교수, 또 김익진 한국사립연구대학교수연합회 사무총장, 김진현 야6당 청년대표, 김중훈 조국혁신당 인천시당 위원장, 그리고 양소영 조국혁신당 부의장 함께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